예, 안녕하세요. 신동아 고재석 기자입니다. 여의도 머니볼 열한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어, 더불어민주당 혁신위원회가 출범을 했습니다. 유월 이십일에 혁신위 일 차 회의가 열렸고요. 어, 이후에 어, 일 차 혁신안이 나왔습니다. 어, 민주당 의원 전원 불체포 특권 포기 및 체포동의안 가결 당론 채택을 당에 요구를 했습니다. 어, 이에 대해서 민주당 지도부도 존중한다는 입장을 냈고요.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불체포 특권 포기는 혁신에 그리 중요한 어젠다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이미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통해서 주장을 했기 때문에 메시지의 힘도 빠진 상태이고요. 오히려 민주당 혁신의 시금석은 민주당의 대외 노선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의도 머니볼이 다뤄볼 주제는 민주당과 중국 그리고 민주당과 북한입니다. 자, 최근 민주당의 악재, 위기를 상징하는 장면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어, 누군가는 돈봉투라고 할 수도 있고요. 또 누군가는 김남국 코인이라고 말할 것도 같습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저는 민주당의 최대 악재는 어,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의 발언 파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싱 대사는 지난 유월 팔일 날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초청을 해서 미국이 전력으로 중국을 압박하는 상황 속에 일각에서, 그러니까 한국 일각에서겠죠. 미국이 승리하고 중국이 패배할 것이라는데 베팅한다. 그리고 반드시 후회할 것이다 라는 취지의 말을 했습니다. 어, 이 외교 발언이라고 보기에는 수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어, 하필 이 장면이 민주당 유튜브를 통해서 생중계가 됐는데요. 발언 내용이라든가 형식 면에서 민주당에는 패착 중에 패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탈냉전 이후에 민주당의 대외 노선은 비교적 명확했습니다. 중국과 북한에는 상대적으로 유화적이고 일본에는 강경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반대로 어, 국민의힘을 비롯한 보수계열 정당은 미국과 일본에 상대적으로 유화적이고 중국과 북한에는 굉장히 강경한 태도를 보였죠. 한국 현대사를 통틀어 보면 사실은 국민의힘의 노선이 주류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탈냉전 이후라는 특정한 시기만 본다면 민주당의 노선이 나름대로 각광을 받았습니다. 자, 천구백구십이 년에 노태우 정부에 의해서 한중 수교가 체결이 됩니다. 어, 양국 간 경제 협력의 규모와 범위가 비약적으로 증가를 했는데요. 한중 수교 삼십 년 동안 양국의 교역의 규모는 마흔일곱 배가 증가를 했습니다. 어, 교역액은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삼천억 달러를 넘겼고요. 어, 중국이 한국의 최대 교역국으로 자리매김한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일 겁니다.
이천 년에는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육일오 남북 정상회담, 남북 정상회담을 통해서 육일오 공동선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북 관계에도 일대 전환기가 마련됐고요. 어, 대북 강경 노선보다는 대북, 대북 유화 노선 또는 어, 햇볕 정책이라고 불리는 대북 화해협력 노선이 나름대로 지지를 받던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이 이제 중국과의 유화 노선이라든가 북한과의 유화 노선이 실리적으로도 득이 되는 시기이기도 했고요. 어, 하지만 지금 상황이 크게 달라졌습니다. 한국이 수교를 맺을 때의 중국은 어, 지금의 중국과는 질적으로 다릅니다. 어, 세계적인 경제사학자인 니얼 퍼거슨 스탠퍼드대 후버 연구소 교수는 이에 대해서 제이 차 냉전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자, 제이 차 세계대전이 아니라 제이 차 냉전이라는 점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과거 미국과 소련 사이의 냉전이 제일 차 세계 냉전이었다면 이제는 미중 사이에 이 차 냉전이 발발했다는 겁니다. 이 상황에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을 했습니다. 어, 퍼거슨 교수는 이 전쟁을 한국이 겪은 육이오 전쟁에 비교를 했는데요. 어, 오월 일일 어, 후버연구소 홈페이지에 올라온 장문의 퍼거슨 교수 인터뷰가 있는데 그 중에 일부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제이 차 냉전의 첫 번째 뜨거운 전쟁이다. 그리고 한국 전쟁이 일 차 냉전의 첫 번째 뜨거운 전쟁이었던 것처럼 어, 미국인들이 이것의 심각성을 알기 시작한 계시의 순간이다. 푸틴은 시진핑의 승인이 없었다면 우크라이나를 침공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점을 기억하라. 그는 중국과의 무역에서는 실질적인 경제적 지원 없이는 여전히 그의 전쟁을 수행할 수 없을 것이다. 아, 퍼거슨 교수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육이오 전쟁과 거의 비슷한 형태로 진행될 것이라고도 전망을 했는데요. 이를테면 이런 겁니다. 심각한 싸움이 한두 차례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교착 상태에 이르고 결국에는 휴전 절차에 돌입하게 된다는 겁니다. 아, 궁극적으로는 이를 두고 퍼거슨 교수는 실제 평화에는 이르지 못할 것이라고도 표현을 했습니다. 자, 중국의 대만 침공 가능성도 여전히 우리가 주시해야 하는 상수입니다. 퍼거슨 교수는 이를 두고 천구백육십이 년 쿠바 미사일 위기를 떠올린다고 말을 하는데요. 어, 세계 최고의 시스템 반도체 기업인 티에스엠씨가 대만에 있다는 점을 들어서 어, 쿠바 미사일 위기와는 다른 대만 반도체 위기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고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어, 스탠퍼드대 신기욱 아시아 태평양 연구소 소장을 인터뷰를 했는데요. 어, 신 소장 역시 오 년 내로 중국이 대만의 군사 조치를 취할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어, 신 소장은 신냉전 구도로 가는 건 막아야겠지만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고 북한이 무력 행사에 나서면 동아시아에 두 개의 전선이 형성된다. 그럴 경우 한국이 전략적 모호성을 취할 수는 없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이 자세한 인터뷰 내용이 궁금하시면 신동아 칠월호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민주당 얘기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즉, 민주당의 대외 노선 힘을 받던 탈냉전의 구도는 이미 무너져 내려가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표를 받아야 하는 유권자 사이에서도요, 어, 중국과 북한에 대한 정서가 그리 좋지는 않습니다. 저는 이걸 옳고 그름을 따지려는 게 아닙니다. 지금 여러 조사에서 나타나는 숫자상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각기 다른 기관이 조사한 세 개의 조사를 제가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동아시아연구원이 한국리서치의 액세스 패널을 활용해서 전국 성인 천 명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팔일부터 십일 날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이에 따르면, 어, 국내에서 국내 성인 중에 중국에 좋지 않은 인상을 가지고 있다고 응답한 비율이 칠십삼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일본에 좋지 않은 인상을 갖고 있다고 응답한 비율 육십삼 점 이 퍼센트를 크게 웃도는 수치이고요. 그리고 중국의 부상이 한국의 경제적 안보적 이익에 어, 위협이라고 응답한 사람이 육십구 점 이 퍼센트였고요. 기회라고 답한 사람은 이십일 점 구 퍼센트로 나타나서 굉장히 격차가 컸습니다. 이번에는 전국 경제인연합회, 우리가 흔히 전경련이라고 부르죠. 전경련이 모노리서치에 의뢰해서 역시 전국 성인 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조사 결과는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사일 날 공개가 됐는데요. 어, 그 결과를 보면 한중 관계에 단기적인 어려움을 겪더라도 한국 정부가 주요 갈등 현안에 대해서 중국 정부의 당당한 입장을 표명해야 한다고 응답한 비율이 무려 팔십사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마치 우리가 과거 이천이 년 대선을 앞두고 미국에 할 말은 하는, 어, 이런 지지세가 높았던 것과 비교해서 중국에 할 말은 하는, 어, 이런 주장이 사회 전반적으로 힘을 얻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 조사입니다. 올해 사월 십팔일 한국리서치가 발표한 주변국 호감도 조사를 보겠습니다. 조사 대상자들에게 한반도 주변 다섯 개 나라에 대해서 평소 느끼고 있는 감정을요, 영 도에서 백 도까지 표현하게 했습니다. 영 도에 가까울수록 좀 냉정하고 차가운 것이고요, 백 도에 가까울수록 조금 따뜻하고 긍정적인 것입니다. 자, 이에 따르면 미국에 대한 감정 온도가 오십칠 점 이 도로 가장 높았습니다. 그 다음이 일본 삼십사 점 구 도, 북한 이십칠 점 삼 도, 러시아 이십오 점 오 도였고요. 중국은 전쟁을 일으킨 러시아보다도 못한 이십오 점 일 도였습니다. 어, 이를테면 김정은의 북한이나 푸틴의 러시아보다 시진핑의 중국이, 어, 싫다는 겁니다.
자, 특히 이 조사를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조사에 따르면 젊을수록 북한과 중국에 대한 호감도가 낮았습니다. 어, 십팔에서 이십구 세, 그러니까 이십 대라고 우리가 통칭할 수 있겠죠. 이 세대에서 북한 호감도는 이십이 점 삼 점에 불과했고요. 중국에 대한 호감도는 사실은 굉장히 처참합니다. 십오 점 일 점, 그러니까 십오 점 일 도였습니다. 이 퍼거슨 교수의 표현대로라면 일 차 냉전 시대의 청춘을 보낸 육십 세 이상의 북한 호감도가 삼십 점 삼 점이었고 삼십 점 삼 도였고요. 중국 호감도가 삼십일 점 팔 도였는데 오히려 이십 대에서는 이 산업화 세대보다 중국과 북한에 더 부정적인 겁니다. 대신 이들은 전 세대를 통틀어서 미국과 일본에 대한 호감도가 가장 높았습니다. 삼십 대에서도 북한 호감도는 이십오 점 구 도였고요. 중국 호감도는 이십 점 이 도였습니다. 그리고 러시아에 대한 호감도는 이십이 점 일 도로 삼십 대가 가장 낮았습니다. 자, 사실 청년 사이에서 반중과 반북 담론이 커지는 이유는 어, 진보 시민사회 일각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이들이 뭐 미국화된 교육을 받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천구백팔십 년 이후 출생한 세대는 사실은 어, 민주화의 시기를, 어, 민주화의 시기에 태어난 세대입니다. 이른바 민주주의 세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당장 천구백팔십육 년생인 저만 하더라도 태어날 때 대통령은 전두환이었지만 그 기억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노태우 정부에 대한 기억도 거의 없습니다. 저는 오히려, 어, 김영삼 문민정부가 제 머릿속에 기억하는 첫 번째 대통령입니다. 어, 이를테면 저희 세대 그리고 저보다 조금 아랫 세대는, 어, 민주화, 자유가, 어, 공기처럼 숨쉬는, 공기처럼 접할 수 있는 시대를 살아온 셈이지요. 어, 그렇기 때문에 중국과 북한 그리고 러시아에 대한 비호감도가 공이 큰 데서 나타나는 것은, 어, 이 권위주의에 대한 반감이 그만큼 크다는 것을 뜻합니다. 민주주의 세대라고 할 천구백팔십 년 이후 출생 세대가 가진 정서와 민주당의 전통적인 대외 노선이 사실은 어긋나기 시작했다는 뜻도 되는 겁니다. 어, 이른바 이제 실용외교라던가 실리외교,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뭐 줄타기를 잘 해야 된다거나 미국과 중국과 다 친하게 지내야 한다거나, 어, 이런 멋들어진 말로 포장하기에는 현실 상황이 그렇게 녹록지가 않습니다. 굳이 한국이 나서서 중국이나 러시아를 도발할 필요는 없겠으나 이 중국과 갈등 상태가 되면 할 말은 해야 한다는 정서가 앞선 제가 소개한 조사에서 나타나듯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아주 만일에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고 미국이 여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참전을 결정을 한다면 한국도 전략적 모호성만을 취할 수는 없게 될 겁니다. 이것은 민주당 입장에서는요, 거대한 딜레마를 뜻합니다. 탈냉전 시대의 보수는 냉전 시대와 마찬가지로 북한과 중국의 매우 공세적인 레토릭을 쏟아내면서 대중의 정서와 멀어졌습니다.
민주당의 대외 노선이 조금 세련됐다는 평을 받기도 했고요. 반면 지금의 신냉전 혹은 니얼 퍼거슨 교수의 표현처럼 이 차 냉전 시대에는 민주당의 대중 대북 레토릭이 조금은 고루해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싱하이밍 주한 중국대사 발언 파동이야말로 대중의 정서와 따로 움직이는 민주당의 현 주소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관성대로 갈 것이냐, 시대의 조류에 몸을 맡길 것이냐, 민주당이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숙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것도 대외 노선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민주당의 전략을 결정할 큰 시금석이 될 테고요. 앞으로 여의도 머니볼에서도 민주당 대외 노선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